안녕하세요. 밀리핑입니다. 미국이 우리 한국에 대해서 어떤 안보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그러한 뉴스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방산 주식들은 대부분 급락을 했죠. 이스라엘 가자지구에서 휴전이 성립될 것이라는 것 때문에 전쟁이 멈출 것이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것들은 방산기업 주가에 마이너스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된 거죠. 오늘 한겨레 신문을 포함한 여러 매체에서 미국의 국방차관보 지명자, 즉 존 노라는 분이 한국이 중국에 대한 군사적 억제에 기여를 할 수 있다라는 언급을 인사청문회에서 했는데요. 그런 내용을 여러 매체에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존 노 미 국방부 차관보 후보자는 한국 군대가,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 군대가 중국의 억제에 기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중국이 군사력 팽창에 대해서 억제하는데 직접적 기여할 수 있다. 그러니까 특히 주한미군의 역할 조정 가능성을 언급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주한미군뿐만이 아니라 우리 한국군까지도 중국을 억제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라고 언급한 것은 새로운 언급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이런 언급들은 결국 한국군이 중국의 억제에 기여 가능하려면 마찬가지 한국군의 군사력이 더 커져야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 대한민국이 국방비를 더욱더 늘려야 한다는 명분으로도 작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 대한민국이 이 중국의 억제에 기여할 수 있다, 중국에 대한 군사적 억제에 기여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는 다시 말하면 미국이 가지고 있는 중국에 대한 어떤 군사적 전략에 있어서 대한민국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과도 연관이 되거든요. 근데 이와 관련해서 지난 9월 말 한 일본 언론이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미국, 한국 전쟁을 일으켰던 애치슨 라인을 또 긋나. 즉 미국이 미국의 방어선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제어할 수 있다라는 이런 보도를 일본 언론, 일본의 니혼 게이자이 신문이 그런 보도를 했죠. 미국이 향후 발표될 미국의 국방전략 NDS에서 한국을 미국의 방어라인에서 배제할 수 있다. 다시 말하면 미국이 꼭 지켜야 할 방위선이 있는데 그 방위선에서 대한민국을 제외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일본 언론이 보도한 거죠. 그러면서 일본은 포함될 것이다. 어떻게 보면 일본 언론이 매우 얍삽한 보도를 한 것처럼 비칠 수가 있고 실제 그런 거죠. 일본은 포함될 건데 한국은 빠질 수도 있다. 마치 그렇게 되기를 희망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의 보도를 했습니다. 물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을 포함한 대만 이런 나라들이 매우 신경을 써야 하고 미국의 방어선이 대한민국과 대만을 제외하지 않도록 더 신경을 써야 한다라고 기사는 마무리되고 있지만, 일단 이런 언급을 노골적으로 했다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매우 마땅치 않은 거죠. 이런 보도가 지난 9월 말에 있었는데, 이제 이와 관련해서 국내 우리 동아일보에서 미국 국방부 측의 국방부 고위 관계자에게 실제 이런 일이 있는지를 확인을 했었는데요. 9월 30일자 동아일보에서는 미 국방부 고위 관계자의 답변을 실제 인용하면서 미국 전략 중심축은 제1도련선, 즉 한반도를 포함한다. 그러니까 미국의 방어선 안에는 대한민국이 포함된다라고 분명한 답변을 했었고, 다만 대한민국도 중국을 억제하는데 기여를 해야 된다라고 한 내용이 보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언론이 보도했던 대한민국이 미국의 방어선에서 제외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혔고요. 대신 중국을 억제하는데 대한민국도 기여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답변이 왔었고, 이런 내용은 마치 주한미군이 감축되고 또 대한민국이 미국의 방어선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2025년판 애치슨 라인이 또 그어지는 것이 아니야라고 하는 우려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됐던 거죠. 그래서 동아일보의 보도는 일본 언론이 보도했던 그 내용을 전적으로 부정하고 대한민국이 미국의 방어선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명백히 한 그런 보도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이렇게 될 때 염려되는 것은 미국이 대한민국을 미국의 방어선 안에 포함시키는 대신 우리에게 뭔가 많은 것을 요구할 것이다. 그러니까 안보 청구서가 늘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염려는 충분히 있겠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대한민국을 미국의 방어선 안에 포함시키냐 안 시키냐의 문제는 물론 동아일보 보도에서도 확인이 됐지만 이 문제에 대해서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콜비 정책국방 차관이죠. 이분이 트럼프 1기 행정부 당시, 그러니까 2018년도에도 미국의 국방전략 NDS를 작성한 분이고, 2022년 현재 트럼프 2기 행정부에서도 미국의 국방전략 NDS를 현재 작성하고 있는 분이죠. 아마 연말이 가기 전에 미국의 국방전략이 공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국방전략은 결국 콜비 국방차관의 머릿속에 있는 내용들이 그대로 안보전략으로 이제 표출이 되는 거니까 콜비 차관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매우 중요하게 생각됩니다. 콜비 차관의 생각을 들여다볼 수 있는 좋은 일종의 교재가 있는데요. 바로 콜비 차관이 2021년에 책으로 발간했던 우리말로 하면 거부전략이라고 하는 책자입니다. 이 거부전략 책자는 처음부터 끝까지 콜비 전략이 미국의 국방전략을 어떻게 수립하고 있고, 특히 이 거부전략이라는 제목 자체는 어떤 의미냐면 특정 지역에서 패권 국가가 출현하는 것을 거부해야 된다. 다시 말하면 아시아 지역에서 중국이 패권 국가로 부상하지 못하도록 전략을 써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 거부 전략의 책 속에 보면 미국이 대한민국을 미국의 방어선 안에 포함시켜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콜비 차관이 언급한 미국의 방어라인에 대한민국을 포함시켜야 하는 이유. 첫째, 대한민국은 경제 강국이고 중국에 대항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둘째, 미군이 다수 주둔하고 있는 일본의 방어를 위해서도 대한민국이 매우 중요하다. 셋째, 향후 중국과 북한에 대응할 수 있는 강한 능력 있는 군대를 유지하고 있다. 이 세 가지가 미국이 대한민국을 자국의 방어선 안에 포함시켜야 하는 이유로 적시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대한민국을 미국의 방어선에서 제외하는 것은 실익이 없다. 대한민국 방어를 위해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미국이 감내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콜비 차관의 생각은 미국의 국방전략 그리고 우리 한미동맹에도 그대로 반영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결국 트럼프 1기 정부 또는 지금의 트럼프 2기 정부에서 국방전략은 결국 콜비 차관의 생각이 보다 국방전략으로 구체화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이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또 이 책에서는 북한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는데요. 북한이 핵과 미사일이 굉장히 고도화되고 있는데, 따라서 대한민국은 재래식 군사력에서는 북한과 상당한 수준의 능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지만 핵과 미사일에 대비해서는 방공 능력, 결국 핵이 미사일을 통해서 날아오는 것이기 때문에요. 이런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방공 능력을 강화해야 된다라고 쓰고 있고, 이를 위해서 대한민국이 국방부를 더 키워야 된다. 일본은 현재 GDP의 1%를 국방비로 쓰고 있는데 이것을 3% 이상으로 높여야 된다라는 것을 언급하고 있는데, 이것은 최근 언론을 통해서 듣고 있는 미국의 대외적인 입장과 똑같은 것이죠. 결국 미국의 국방 전략은 콜비의 어떤 생각, 콜비의 거부 전략에 나와 있는 것처럼 중국이 아시아 지역에서 패권 국가로 등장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여러 국가들이 미국을 중심으로 힘을 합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다시 미국의 애치슨 라인처럼 미국이 방어선에서 제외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실제 일어날 수 없는 일임을 이 콜비 말 속에서, 콜비 책 속에서 다시 확인하고 여러분들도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미국의 국방 전략을 총괄하고 있다고 봐도 사실 지나친 말이 아니죠. 콜비 차관의 생각이 그대로 미국의 국방 전략 또는 눈으로 드러나는 트럼프가 추구하는 미국의 전략과 일치하고 있는데요. 콜비 차관은 분명하게 대한민국은 미국의 방어선 안에 들어있다라고 언급을 했고, 미국의 방어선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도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10월 10일 오늘 주식시장이 마감되었는데요. 종합주가지수는 어제 대비 61포인트가 올랐죠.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서 3610대 올랐는데요. 대부분 반도체 쪽으로 매수세가 몰려서 대형주들이 많이 올랐고, 다만 그 방산주들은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왜냐? 이스라엘 쪽에서 평화의 분위기가 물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지역에서 휴전이 될 것 같은, 그러니까 더 이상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역에서도 전쟁이 약간 그 소강 상태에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전쟁이 격렬해져야지 무기들이 많이 사용이 되고 방산기업들의 생산량도 늘어나서 결국 방산기업의 그 수익이 늘어날 것인데 이제 그러지 못하다고 보니까 방산기업들에게 우호적이지 않은 환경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방산기업들 주가들이 대부분 하락을 해서 오늘 같은 경우 제가 보는 10가지 종목 중에서 8가지 종목을 하락을 했고, 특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56,000원이 하락하는, 그러니까 마이너스 5포인트 하락을 해서 104만원대에 머물고 있고, 마찬가지 LIG 넥스원 같은 경우도 25,000원이 하락을 했습니다. 밀리핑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